안녕하세요, 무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제 맥북을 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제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그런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할 거예요. 바로 뭐냐면 인터넷 쇼핑 탐방하기! 뭐 밖에 나가서 오프라인으로 쇼핑하는 거는 영상을 자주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인터넷을 켜놓고 인터넷 쇼핑을 같이 하는 거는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디자이너 브랜드나 브랜드 쇼핑몰 말고 일반 보세 쇼핑몰들을 탐방하면서 옷을 한번 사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같이 쇼핑하면서 택배를 주문을 하면 다음에 택배가 왔을 때 하울 영상도 찍고 이런 식으로. 원래 이런 컨텐츠는 라이브를 하면서 많이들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라이브를 잘 안 해보기도 했고 살짝 부끄러운 감도 있고 살짝 두려운 감도 있고 무서운 감도 있어서 오늘은 저 혼자 <laughs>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옷을 잘 사지를 않아요. <laughs> 옷을 잘 사지를 않고 일단은 쇼핑을 잘 안 하고 해도 빈티지 샵에 가서 빈티지를 많이 사는 편이고 어쩔 때 한 번씩 시키기는 하는데 그게 자주도 아니고 한 1년에 몇 번 정도는 시키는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잘 쇼핑을 하지 않는다는 거. 그래도 제가 팔로우하고 보고 있는 쇼핑몰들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보고 자주 구경하고 사고 있는 쇼핑몰들을 알려드리면서 같이 쇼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그 컨텐츠 요청을 받을 때마다 항상 입던 블랙업. 제가 사실 블랙업은 최근에 옷을 사려고 장바구니에 담아둔 게 몇 개 있어요. 10개, 10개나 있네? <laughs> 일단 신상 같은 거 구경하면서 또 장바구니에 담을 게 있는지, 그리고 장바구니를 다시 보면서 진정 이거를 구매해야 될 건지 그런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랙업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이너 맛집이에요. 제가 이너가 입을 게 없을 때 블랙업을 항상 구경을 해서 한꺼번에 사고 막 이렇거든요. 블랙업에서는 저는 이너를 많이 구매를 하고, 아 맞아, 요즘 자체 제작 상품이 좀 괜찮게 나오거든요. 이런 거 요즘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너무 딱 달라붙지도 않고 적당히 넉넉하면서 색깔도 포인트 되고 초록 색깔 사야겠다. 가격도 16,000원이에요. 전 이런 걸 주로 구매해요. 좀 약간 가성비가 정말 투철한, 가성비가 아주 뛰어난?
아, 요즘 그리고 이런 게 약간 유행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다 잘린 그런 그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생긴 거. 근데 이거 엄청 싸네. 이것도 블랙업 자체 제작이 퀄리티가 좀 괜찮게 나오면서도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들을 만들어요. 완전 기본템도 잘 만들고 그리고 핏도 괜찮고 컬도 괜찮은데 가격이 정말 착해요. 저 이런 거 한번 입어보고 싶거든요. 파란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런 게 딱 지금 시즌에 입기 좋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일단 도전. <laughs> 가격도 너무 저렴해서 파란색으로 결정하겠습니다. 저는 상의는 밝고 하의를 좀 어두운 색깔로 매치를 좀 자주 하는 편이어서 이 정도로 보고 스커트. 이게 신상으로 나온 것 같거든요? 레더로 된 플리츠 스커트인데 너무 짧은 건가 싶어서 살짝 이거 너무 짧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 정도 길이면은 제가 입으면은 엉덩이가 다 떠가지고 총장 37cm. 37cm면 제가 카트에 담은 플리츠 스커트가 또 있거든요? 이거는 좀 긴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하려고 했던 건데 44.5? 이 정도면은 괜춘 괜춘. 아, 이거랑 또 같이 매치한 이렇게 입었을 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6만 원대요. 이거는 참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빈티지로 찾으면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자켓이기 때문에. 벌써 12개나 골랐어요. 블랙업에서는 35만 원? 좀 몇 가지를 빼야 될 것 같아요. 35만 원이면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아까 고른 이 두 개는 일단 냅두고 이것도 플리츠 스커트 이것도 냅두고 이것도 블랙업 자체 제작인데 너무 디테일이 예쁜 거예요. 카키색에다가 43,000원. 근데 이게 좀 가격대가 있어요. 이게 총장이 몇이지? 38cm? 근데 카키색 너무 예뻐. 제가 카키색 짧은 치마가 없긴 하거든요? 근데 43,000원. 이거는 안녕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그리고 이것도 너무 괜찮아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 치마도 골랐거든요? 이 치마가 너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는 합격. 그리고 이것도 엄청 비싼 건데 레더 소재로 된 롱스커트예요. 근데 이 화이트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이게 5만 원이야. 이게 제일 비쌀걸요? 제가 지금 골랐던 것 중에? Delete. 나중에 생각나면 그때 사는 걸로. 이거는 후드 집업인데 손목이 워머로 돼 있어서 좀 약간 괜찮더라고요. 이것도 블랙업 자체 제작. 청바지 위에 이렇게 걸치거나 좀 그런 거 뭔지 아시죠? 좀 귀여울 것 같아서 이런 bodysuit도 하나 골랐고 치마랑 가디건, 핑크 가디건이랑 이거는 제가 카키 색깔 이게 너무 예뻐 보여서 골랐는데 아 이거 빼야겠다. 이것도 워머로 된 거거든요? 아쉽지만 안녕.
이렇게 해서 총 합쳐서 23만 2천 원. 9개 샀는데 23만 2천 원이면 근데 진짜 싼 거거든요. 제가 싼 것만 이렇게 골라서 싼 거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블랙업은 쇼핑 끝났고요. 그 다음으로는 오픈더도어 다들 아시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일단 그냥 신상 나온 것부터 자르 볼게요. 이런 거 너무 귀여워. 가방 이런 거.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앵클 부츠? 아씨, 이거 살까? 근데 브라운이 살짝 황토빛, 그 약간 그 황토방 스타일의 그 색상 같은데 어두운 브라운이 아니라 좀 약간 레드기가 엄청 섞인 브라운인데 그래서 뭔가 더 눈이 확 가는 것 같아요. 착화감이 우수한 아이템이래. 뒷굽 6cm. 저는 이런 부츠 같은 거는 불편한 게 싫어서 엄청 크게 사거든요? 240으로 한번 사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셔링 웨스턴 부츠. 제가 웨스턴 부츠가 지금 엄청 유행이잖아요. 유행된 지 좀 되긴 했는데 웨스턴 부츠를 한 번도 안 신어봤거든요? 근데 여기 이런 게 너무 예뻐. 저는 좀 다리가 짧아서 긴 것보다 짧은 부츠를 신는 게 좋은데 갈색에다가 이렇게 찌글찌글 구겨져 있고 굽도 엄청 높다 이거. 이거 일단 보류. 와, 이거 대박이다. 아, 근데 너무 약간 속옷같이 보일까요, 이런 거? 용기가 살짝 부족하기 때문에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진짜 독특한 스타일이 엄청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우와, 이거 10cm 되겠는데? 뭐 뒷굽 10cm. 하지만 여름이었으면 이걸 샀을 것 같은데 지금은 여름이 다 지났으니까 넘기도록. 아무래도 첫 번째 봤던 그 셔링 웨스턴우드 신발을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앵클 부츠를 브라운으로 샀으니까 이거는 블랙으로 살까? 블랙으로 또한 240 정도로 장바구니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다크빅토리라는 쇼핑몰인데요. 다크빅토리라는 쇼핑몰이 옛날부터 알긴 했는데 최근 들어가서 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분위기라든가 그런 게 저랑 잘 맞는 것도 많고 좀 괜찮은 옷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을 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top부터 좀 다양한 스타일이 있거든요. 약간 루즈한 그런 느낌도 있고 완전 뭐라 그래야 돼? 성수동 스타일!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 여기 옷을 지그재그 영상에서 몇 가지 산 적이 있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여기도 상의보다는 하의 맛집인 것 같아요. 하의 종류가 좀 괜찮은 게 엄청 많았어. 이거 파란 색깔 예쁘겠다. 꽈배기 니트. 엄청 엄청 박시한 그런 니트. 파란색을 보여달라. 파란색을 보여달라. 아, 약간 이런 색 말고 찐 파랑 있죠? 코발트 블루 같은 파랑. 그거였으면 샀을 텐데.
아, 뭔가 상의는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안 보여요. 그러면 원피스부터. 이거 약간 특이하다. 카키. 이거 예쁜데? 아, 근데 길이가 엄청 길 것 같긴 한데 일단 장바구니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특이한 것 같아. 괜찮죠? 치마 이게 끝이고요. 팬츠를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여기 신발 예쁘다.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근데 제가 종아리가 짧아서 무릎에 닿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런 거 한번 산 적이 있는데 제가 종아리가 짧아가지고 이게 무릎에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신을 수가 없는 느낌이라서. 아, 귀여운데 이거 노란 색깔. 일단 240으로 넣어놓고 다음 쇼핑몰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쇼핑몰은 바로 어니앤즈라는 곳인데요. 여기도 제가 지그재그에서 쇼핑했을 때 새로 알게 된 브랜드였는데 괜찮더라고요. All item 선택해서 쭉 그냥 보도록 할게요. 귀여워. 귀여워. 귀엽죠 이거. 일단 장바구니. 아, 이거 귀여운데 가격이 너무 세다. 61,000원. 귀여운데 약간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 예, 가격이 너무 비싸서 내려놓기로 하고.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레더 A 미니스커트. 아, 근데 이거 15일 이후 발송이네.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파란 색깔? 너무 귀여운데? 헉! 빨간 색깔. 헉! 빨간색 너무 귀여운데? 무슨 색을 사야 하지? 빨간색으로 미디움으로 카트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괜찮은 거 엄청 많다. 너무 괜찮은데요? 헉! 이거 핑크색 귀여운데 13만 원이네? 이것도 귀엽다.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데? 일단 넘길게요. 제가 신발은 워낙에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는 치마 2개 이렇게 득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 4군데 쇼핑몰을 지금 들여다봤는데 다 합쳐서 거의 한 50만 원? 50만 원 정도 쓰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인터넷 쇼핑몰에서 이렇게 큰 지출을 하는 게 <laughs> 처음이긴 한데 일단 다 구매를 해놓고 지금 추석이라서 배송이 엄청 늦게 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추석 끝나고 배송이 오면은 그때 다 같이 뜯어보고 하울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laughs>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